특별상 이번엔 CF스타 우수상입니다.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었던 분이기도 해요. 신랑과 즐겨보는 이 예능에 요즘에 너무나 사랑받으면서 출연하시는 분이신데 배우 이장우 씨입니다. 광고 영상 먼저 만나 뵙고 오겠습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 위, 아래, 위, 아래. 온몸을 감싸는 쾌적함. 아토 시스템. 마운티아.
네, 배우 이장우 씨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CF스타 우수상 배우 이장우. 귀하는 광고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아 CF스타 우수상으로 선정됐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7월 13일 머니투데이방송 대표 유승호 축하드립니다. 네, 나 혼자 산다에서 활약상도 잘 보고 있고요. 캠핑도 즐겨하시고 아웃도어 광고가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장우 씨 축하드리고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장우입니다. 네. 저는 정말로 맛있어서 맛있게 먹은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는 요즘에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 만능가루라는 조미료를 팔고 있고요. 그리고 대파김치도 만들어서 팔고 있고 우동집도 오픈해서 하고 있습니다. 뭐 홍보는 아니고요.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마케팅하기, 바이럴하기 너무너무 어려워서 이런 시대에 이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나중에 몇 년 뒤에는 제가 운영하는 회사가 이 자리에 와서 광고상 받을 수 있는 날을 기약하면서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